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엘론 머스크는 결코 주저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지만 이번에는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최근 이스라엘이 단 몇 초 만에 이란을 무력화할 수 있을 정도로 발전된 군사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암시해 모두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우주 탐사, 인공지능, 친환경 에너지 분야의 장벽을 허무는 것으로 유명한 머스크의 발언은 독특한 권위를 지니고 있어 이스라엘의 국방 능력에 대한 호기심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엘론 머스크와 이스라엘의 새로운 군사기술 공개. 엘론 머스크가 말을 하면 전 세계가 귀를 기울이는데 이번에는 모두를 긴장하게 만드는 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머스크는 최근 이스라엘이 이란을 단 몇 초 만에 제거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군사기술을 개발했다고 암시했습니다. 화성 식민지와 자율주행차 개발, 청정에너지 혁명을 계획하고 있는 그의 발언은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실제 무게감 있는 발언입니다. 그 파급 효과를 상상해보세요. 산업을 재편하고 있는 선구자 엘론 머스크가 갑자기 중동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군사기술에 대해 이야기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는 단순히 이스라엘과 이란에 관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차원의 글로벌 인식에 관한 것입니다. 머스크가 연설할 때는 보통 인류를 구하고 화성 식민지를 건설하고 친환경 기술과 국가 전체를 위한 에너지 솔루션 등 원대한 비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미지의 영역에 뛰어들어 거의 국방 전략가처럼 느껴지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를 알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추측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은 날아오는 로켓을 정밀하게 요격하는 아이언돔이나 최첨단 사이버 방어 시스템과 같은 혁신으로 세계를 놀라게 하는 국방 분야의 기술 강국입니다. 이스라엘은 작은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군사기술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며 도전을 강점으로 바꾸어 왔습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말이 맞다면 이스라엘은 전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개발하면서 다시 한번 기준을 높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스터리한 기술은 무엇일까요? 머스크는 자세한 내용을 밝히지 않았지만 그 가능성은 전 세계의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충분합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차세대 드론 또는 에이아이 기반 전장 기술일까요?
이스라엘은 이 모든 것에 투자해왔으며 머스크가 암시하는 바가 있다면 공상과학 소설이 현실화될 날이 머지않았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헤드라인을 넘어 기술이 권력을 재정의할 수 있는 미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저희만큼이나 흥미롭다면 구독을 신청하여 최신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머스크와 함께라면 결코 지루할 틈이 없으니 다음 이야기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란을 단 몇 초 만에 전멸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국가가 있다면 이스라엘이 가장 유력한 후보가 될 것입니다. 머스크는 이 말을 그냥 허공에서 꺼낸 것이 아닙니다. 그는 첨단 기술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앞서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우리 대부분이 꿈꿀 수 없는 곳에 인맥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 대중이 접할 수 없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그가 이스라엘의 새로운 발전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가 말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머스크는 그 자신도 항상 미스터리한 인물입니다. 물론 그는 기술계의 거물이지만 특히 기술 및 지정학 문제와 관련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로켓과 전기 자동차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그는 군사력에 대한 힌트를 던지고 복잡한 국제관계에 대해 논평하는 등 세계 문제에 깊숙이 개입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단지 냄비를 휘저으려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가 진정으로 세계 정세를 걱정한다고 믿습니다. 어느 쪽이든 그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근의 성명은 모든 사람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은 오랜 기간 긴장 관계를 유지해 왔다는 점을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양국의 관계는 수십 년 동안 긴장 관계에 놓여 있었으며 양쪽 모두 끊임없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란의 핵 야망은 이스라엘의 우려의 대상이었으며 이스라엘은 항상 이란의 핵무기 개발을 허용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몇 번이고 선을 그어온 레드라인입니다. 이제 머스크는 이스라엘이 그 위협을 거의 즉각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는 무언가를 개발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나라가 이스라엘처럼 영향력이 크고 중동처럼 불안정한 지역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가볍게 내뱉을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머스크는 때때로 즉흥적인 발언을 하긴 하지만 결코 바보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말의 힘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엘론 머스크가 이 놀라운 성명을 발표하고 전 세계가 그 의미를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저 과대 광고일까요? 아니면 사실일까요? 만약 사실이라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군사기술의 새로운 시대의 여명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눈 깜짝할 사이에 전쟁이 결정되는 시대. 소름 끼치는 생각이지만 가능성의 영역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이 무엇이든 머스크가 다시 한번 모든 사람의 입을 열게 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는 이미 긴장과 흥미로 가득 찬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트위스트를 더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모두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는 항상 한계를 뛰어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스라엘의 혁명과 내부 군사개발, 그리고 에이아이 요소도 있습니다. 전장에서 순식간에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을 상상해보세요. 이것이 새로운 기술의 일부라면 정말 다음 단계의 기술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근 들리는 소문과 관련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탐지나 요격이 거의 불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 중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음속의 다섯 배 이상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 미사일을 상상해 보세요. 그 정도 속도라면 방어는커녕 대응할 기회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머스크가 암시하는 것이 바로 이 점이라면 이란을 단 몇 초 만에 전멸시킬 수 있다고 말하는 이유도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극초음속 기술은 소수의 국가만이 연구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암호를 해독했다면 완전히 새로운 게임이 될 것입니다. 또 다른 가능성은 조금 더 먼 이야기지만 이스라엘과 엘론 머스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니 일종의 차세대 드론 군단이 등장하지 않을까요? 수백 수천 대의 소형 드론이 서로 연결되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비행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무장한 드론일 수도 있고 전장의 상세한 지도를 실시간으로 생성할 수 있는 감시용 드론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드론은 기존의 방어 체계를 압도하고 레이더를 피해 목표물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기술 노하우와 머스크의 거침없는 입담으로 미루어 볼 때 그렇게 불가능한 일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물론 사이버 전쟁 측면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한동안 사이버 방어와 공격의 선두주자였습니다. 스턱스넷을 기억하시나요?
몇십 년 전 이스라엘과 미국이 이란의 핵 프로그램을 방해하기 위해 사용한 것으로 알려진 악명 높은 컴퓨터 웜입니다. 만약 이란이 순식간에 주요 인프라를 파괴할 수 있는 새로운 사이버 무기를 개발했다면 이는 미사일이나 폭탄만큼이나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머스크가 말하는 전멸이 반드시 물리적인 것을 의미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대로라면 이란을 단 몇 초 만에 전멸시킬 수 있는 이스라엘 기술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일종의 첨단 에이아이가 있는 것은 아닌지 궁금해집니다. 이스라엘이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수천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인간보다 더 빠르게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에이아이를 개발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가상의 초음속 미사일이나 드론 무리를 인간 조종사가 할 수 있는 수준을 뛰어넘는 정밀도로 제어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개발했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전쟁의 새로운 시대를 목전에 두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군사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보세요. 전통적인 폭탄과 총알에서 정밀 유도 미사일, 스텔스 기술, 그리고 이제는 극초음속 무기와 인공지능으로 제어되는 드론에 이르기까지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정말로 머스크가 이란을 순식간에 제거할 수 있다고 믿는 무언가를 개발했다면 모든 것이 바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실을 직시합시다. 머스크는 그냥 재미로 말을 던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머스크는 거창한 아이디어로 유명한 사람인 것은 물론이지만 이를 실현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그가 이란을 몇 초 안에 전멸시킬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그는 이것이 현실이며 이스라엘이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으며 그가 기술 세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그는 다음에 일어날 일의 흐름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런 종류의 기술이 이미 존재한다고 암시한다면 우리는 그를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이것이 세계 무대에서 어떻게 전개될지 이야기해 봅시다. 이스라엘이 정말로 이런 종류의 무기를 가지고 있다면 다른 나라들도 더 많은 것을 알아내기 위해 분주히 움직일 것입니다.
미국도 이미 이 소식을 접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가까운 동맹국이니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전쟁의 개념이 완전히 뒤집힐 수 있으며 각국은 전략을 근본부터 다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엘론 머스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그는 분명히 이스라엘 정부의 일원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한 그는 이스라엘의 군사 프로젝트에 직접 관여하지는 않지만 독특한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페이스엑스를 통해 미국 정부 및 군부와 거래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는 민간과 군사 영역 모두에 적용될 수 있는 뉴럴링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에이아이 개발은 자율주행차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잠재적으로 다른 용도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직접 무기를 만들지는 않지만 첨단 기술의 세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가 고위직의 친구를 두고 있다면 이스라엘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부 정보가 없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을까요? 머스크의 동기가 무엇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항상 약간 독단적이었습니다. 경계를 허물고 기존의 틀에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죠. 어쩌면 그는 사람들이 전쟁의 미래와 군대에서 에이아이 및 기타 첨단 기술의 역할에 대해 생각하게 하고 싶어서 이 새로운 이스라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진정으로 우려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는 이전에 에이아이의 위험성에 대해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한다면 그가 우려했던 바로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은 무엇일까요? 백만 달러짜리 질문이 아닐 수 없죠. 이스라엘이 정말 이렇게 강력한 무언가를 개발했다면 각국의 국방에 대한 접근 방식에 심각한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머스크가 계속 이 이야기를 한다면 더 많은 관심을 끌 것입니다. 다른 국가들도 비슷한 기술을 개발하려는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러한 새로운 종류의 무기를 규제하기 위한 국제적인 합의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우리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전쟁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사점과 엘론 머스크의 글로벌 비전, 엘론 머스크가 일으킨 모든 소문과 함께 우리는 이 새로운 이스라엘 기술의 광범위한 함의가 무엇인지 궁금해집니다. 이스라엘이 정말 이토록 강력한 기술을 개발했다면, 그리고 머스크의 말이 맞다면 세계는 새로운 군비 경쟁의 위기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국가들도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능력에 맞추거나 대응하기 위해 자체 버전을 개발하기 위해 경쟁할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과 같은 작은 국가가 이렇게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면 다른 주요 국가들이 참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갑자기 위험 수위가 훨씬 높아질 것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미래를 위한 비공식 대변인으로서 머스크의 역할입니다. 그는 전기 자동차, 로켓, 인공지능 등 모든 분야에서 항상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이스라엘 군대에 대한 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마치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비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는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끊임없이 암시하는 기술 주도적 변화의 예언자가 된 것 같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새로운 군사기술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것은 단순한 수다가 아닙니다. 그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단 몇 초 만에 전쟁을 결정할 수 있는 미래로의 전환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냉정한 생각이지만 머스크만이 할 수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왜 지금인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머스크가 왜 이 특별한 순간에 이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그가 우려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는 이전에 무분별한 기술 발전의 위험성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으며 특히 에이아이와 관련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신기술이 어떤 것이든 너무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닌가 걱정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인간 혁신의 자연스러운 진전으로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그의 발언은 전 세계적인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전 세계 군 수뇌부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란에 미칠 수 있는 영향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란은 수년 동안 이스라엘과 다양한 방식으로 끊임없이 충돌하며 지역의 강대국으로 군림해 왔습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란은 심각한 위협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순식간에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사실이 이란에 미칠 심리적 영향을 상상해보세요. 물리적 파괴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한 기술이 만들어낼 수 있는 공포와 불확실성에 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중동에서 무시할 수 없는 강대국이었지만 이번 사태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머스크의 발언은 이 새로운 기술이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합니다. 강력한 무기를 개발하는 것과 그것을 언제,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은 핵무기처럼 가장 극단적인 상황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억지수단으로 이 기술을 배치할까요? 아니면 위협을 느낀다면 선제적으로 사용할 의향이 있을까요? 이는 큰 질문이고 쉬운 답은 없지만 머스크의 발언은 그가 이 문제를 단순한 이론적 연습 이상의 것으로 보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는 이 기술이 실제로 사용될 수 있다고 믿고 있으며 이것이 바로 이 기술을 소름 끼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이 새로운 현실의 의미와 씨름해야 합니다. 미국과 러시아 같은 국가들은 오랫동안 글로벌 군비 경쟁에서 우위를 점해왔지만 이번 일로 인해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런 능력을 갖추게 되면 갑자기 힘의 균형이 바뀌게 됩니다. 다른 국가들은 자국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이스라엘에 동조하거나 유사한 기술을 개발해야 한다는 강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벼랑 끝에 서 있는데 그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과 같습니다. 그리고 윤리적 관점도 있습니다. 머스크는 항상 에이아이의 위험성과 신기술 규제의 중요성에 대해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이스라엘이 군사기술을 통제하기 위해 에이아이를 사용한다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윤리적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투가 한창인 상황에서 에이아이 시스템이 생사를 가르는 결정을 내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자동차를 운전하는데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이지만 무기를 제어하는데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은 많은 도덕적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아무리 발전된 기술이라 하더라도 그러한 결정을 기계에 맡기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머스크는 수년 동안 에이아이의 위험성에 대해 경고해왔으며 이제 그 위험성이 실시간으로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머스크의 영향력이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는 글로벌 무대에서 이러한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진 몇 안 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스라엘의 첨단 기술에 대해 계속 논의한다면 첨단 무기 분야에서 감독과 규제에 대한 절실히 필요한 논의를 촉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은 흥미롭지만 머스크는 그 잠재력과 잠재적 위험성을 모두 조명하는 데 능숙합니다. 그는 단순한 억만장자가 아니라 업계의 목소리를 대변하며 혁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생각하도록 유도합니다. 하지만 너무 앞서가지는 말자. 머스크의 발언은 눈길을 끌지만 확인되지 않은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국방기술에 대해 신중한 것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머스크의 주장을 조만간 검증하거나 반박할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언급이 없더라도 머스크는 이스라엘의 발전에 주목하며 공상과학과 현실의 경계가 모호한 에이아이, 초음속 미사일, 그리고 전쟁이 주도하는 미래를 고려하게 만들었습니다. 머스크는 우주, 운송, 그리고 지금은 국제방위기술 분야에서 항상 한계를 뛰어넘는 사람입니다. 그는 예측이 불안하게 느껴지더라도 누구보다 먼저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그의 예측이 맞다면 그 영향은 엄청나며 다소 무섭기까지 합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 일본과 같은 신흥 강대국들이 이러한 발전을 목격하면서 우리는 새로운 글로벌 군비 경쟁의 최전선에 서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경쟁은 전통적인 군사력뿐만 아니라 전장 전체를 단 몇 초 만에 변화시킬 수 있는 기술에 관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이스라엘과 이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전쟁의 미래와 이를 형성하는 데 있어 기술의 역할을 엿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머스크의 발언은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을지 모르지만 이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발전의 현실을 직시하고 그러한 힘을 책임감 있게 사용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기술이 현명하게 통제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것이야말로 가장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머스크의 말은 기술은 양날의 검이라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를 구할 수도 있고 혼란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는 지금 우리의 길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머스크가 냄비를 휘젓는다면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저희가 다루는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이 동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